파피 인형 역시 이런 숨겨진 기능까지 있는 줄 몰랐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번 다이아나 열심히 캐볼까? 흠, 그나저나 여기 어디에 광산 좋은 데가 없나? 누가 미리 뚫어놓은 광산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저기에 뭐가 있잖아. 한번 가봐야겠는데? 그렇게 거북도사는 누가 미리 만들어 놓은 광산으로 가는데, 오, 아니 이 광산은 도대체 뭐지? 누가 이미 다녀간 흔적이 보이는데? 여기 양옆에 횃불도 있고, 어? 표지판에 뭐가 써있잖아. 주의, 괴물이 나옵니다. 괴물? 아니, 마인크래프트에 괴물이 어디 있어. 나와봤자 뭐 좀비 그런 거밖에 안 나오겠지. 좀비 정도는 나와도 내가 여기 있는 곡괭이로 이렇게 휘두르면은 바로 제압할 수 있다고. 내가 봤을 때는 여기 광산에 다이아나 그런 게 엄청 많아가지고 괴물이 나온다고 거짓말 친 것 같은데? 룰루랄라, 나도 여기서 다이아 많이 캐가지고 이제는 다이아 곡괭이로 바꾼 다음에 다이아 장비도 다 맞춰야겠다. 역시 마인크래프트는 다이아 캐는 게 제일 재미있다니까. 아, 빨리 부자가 돼야지. 어? 뭐야? 아니, 마인크래프트에 이런 광물이 있었나? 이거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일단 파란색이니까 이것도 캐볼까? 어? 뭐야? 안 캐지는데? 음... 그렇다면은 한번 더 가까이 가서 캐봐야겠다. 어어어! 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은 한번 벤트 허기워기 환풍구를 쫓아오는 허기워기를 놀려보도록 할 건데요. 방금 전에 상황극에서 본 허기워기 광산에서도 아주 무섭게 쫓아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한번 소환을 해볼게요. 자, 허기워기 벤트. 아니, 어몽어스도 아니고 허기워기 벤트? 허기워기도 벤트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자, 소환을 하면은 오! 일반 허기워기랑은 다르게 허리를 숙이고 있고 네 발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모습은 아주 유명한 장면, 허기워기의 공포 추격신에서 나오는 허기워기 자세인데 마인크래프트에서도 아주 잘 재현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광산이나 좁은 길에서도 허기워기가 원래는 키가 커가지고 일어선 상태에서는 들어오지 못하는데 이 벤트 상태일 때는 막 벽을 짚으면서 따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그런데 허기워기는 생각보다 착한지 여기 옆에 있는 동물들을 공격하거나 그러지는 않네요. 제가 게임 모드를 서바이벌로 바꾸면 이렇게 쫓아오거든요. 오, 굉장히 무섭게 쫓아오는 우리 허기워기, 허기워기. 자, 그런데 허기워기가 생각보다는 느립니다. 오, <laughs> 제가 뛰고 있는데 제 뛰는 속도랑 꽤 비슷하죠? 오, 그런데 이거 잘못하면 따라잡힐 것 같은데요? 오, 커브, 커브, 커브. 자, 허기워기. <laughs> 오, 오, 안돼 안돼. 오, 점프 점프 점프. 허기워기가 오, 좁은 길이 아니라 그런지 와우, 생각보다는 느리지만 그래도 쫓아오는 모습이 무서워가지고 잠깐 방심하면은 바로 잡히게 됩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허기워기로 어떤 실험을 할 거냐, 그게 중요하죠. 허기워기가 쫓아올 수 있는 환풍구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이 환풍구로 허기워기를 한번 신나게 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만들 환풍구는 그냥 기본 아무것도 없는 환풍구 만들어 볼게요. 저번에 허기워기 놀렸던 타워 옆에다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한 이 정도로 해서 허기워기가 쫓아올 수 있게 환풍구를 만드는 거죠. 첫 번째 일반 환풍구 다 만들었고요. 자, 그럼 일반 환풍구에서 한번 도망을 쳐볼까요? 일반 환풍구에서 도망을 치게 되면 어떤 모습으로 허기워기가 쫓아올지, 여기에 허기워기 친구 소환해주고 게임 모드를 서바이벌로 바꾸면은 허기워기가 어 허기워기 미안해. 와, 방금 보셨나요? 자, 다시 한번 빠르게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쫓아오는 허기워기. 자, 점프를 하면서 도망가면 빠르게 도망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망치면은 허기워기가 오! 아주 고퀄리티로 쫓아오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런데 확실히 일반 환풍구는 우리 허기워기도 잘 쫓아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환풍구 밑에 한번 블럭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환풍구의 바닥을 영혼 모래로 지금 바꿨습니다. 영혼 모래는 지나가게 되면은 굉장히 느려지게 되는 특성이 있죠. 여기서 허기워기는 잘 쫓아올 수 있을까요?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허기워기 소환해 주시고, 자, 게임 모드 서바이벌. 오, 허기워기가 저를 막 쫓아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저는 점프를 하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오, 뭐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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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허기워기도 플레이어랑 똑같이 굉장히 느려지고 있습니다. 허기워기도 영혼 모래 앞에서는 느려지는 것 같네요. 자, 점프해서 좀 더 빠르게 간 다음에 보면은 <laughs> 귀엽게 아주 느리게 천천히 기어오고 있는 허기워기의 모습. 오! 허기워기한테 도망치기 위해서 영혼 모래를 쓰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허기워기 한번 신나게 눌러주시고 뒤로 backstep. 오! <laughs> 허기워기가 아무리 느려도 뒤로 도망치는 것보다는 빠른 것 같네요. 그 다음은 바닥을 얼음으로 한번 메꿔 보겠습니다. 자, 단단한 얼음. 파피플레이타임 공장도 날씨가 추워지는 바람에 환풍구의 바닥이 전부 얼음으로 이렇게 바뀌게 됐습니다. 얼음의 특성은, 자, 여기서 멈추면은 이렇게 조금 미끄러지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점프를 하면은 굉장히 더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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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얼음 위에서 점프를 하면은 가속도가 붙으면서 굉장히 빠르게 지나갈 수 있어요. 과연 허기워기도 얼음 위에서 속도가 더 빨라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허기워기 소환. 자, 저를 쫓아오죠. 일단은 그냥 한번 뛰어가 볼게요. 오, 뭐야 뭐야 뭐야, 돼지. 아니, 돼지가 길막을 해주고 있는데요? 아니, 돼지 무슨 일이야. 돼지가 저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 아니, 돼지로 막을 수 있다고? 자, 다시 한번 얼음 환풍구를 지나가 볼게요. 이렇게 얼음 환풍구를 뛰어가게 되면 오, 허기워기가 굉장히 잘 쫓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점프를 해서 가속력을 붙인 다음에 도망쳐 보겠습니다. 자, 점프 점프 점프. 오, 엄청나게 빨로. 이렇게 빠르게 도망치니까 허기워기랑 거리를 굉장히 벌릴 수가 있네요. 얼음 환풍구는 확실히 인간이 도망치기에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와, 이거 거리 차이 뭐야? 자, 이렇게 얼음 환풍구에서 허기워기한테 한번 쫓겨봤는데 얼음 환풍구도 허기워기를 따돌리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얼음보다 좋은 거는 아주 무거운 돼지로 환풍구를 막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영혼 흙에다가 불을 한번 이렇게 붙여볼게요. 불을 붙이게 되면은 오, 굉장히 뜨겁죠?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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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환풍구에 이렇게 불을 붙인 다음에 저도 뜨거우니까 갑옷을 한번 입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netherite 풀세트를 입은 거북도사. 여기서 이제 허기워기를 소환하고 저기 불이 붙은 환풍구로 한번 도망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허기워기는 불이 붙은 환풍구를 못 쫓아올까요? 허기워기 놀리기 시작! 오, 허기워기 소환하고 저를 따라오는 허기워기. 저는 여기서 갑옷을 입고 용감하게 오, 불로 뛰어갑니다. 그런데 허기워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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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와, 허기워기 불이 있어도 그냥 무시하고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방금 전까지는 허기워기가 영혼 모래 블럭이랑 얼음 블럭 그래서 잘 못 쫓아와가지고 불이 붙은 환풍구에서도 허기워기가 겁을 먹고 저를 잘 못 쫓아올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었네요. 자, 그럼 이번 방법은 제가 방금 전에 쫓길 때 돼지 친구가 저를 도와줬죠. 그걸 보고 생각해낸 방법인데, 일단 바닥을 똑같이 환풍구, 일반 환풍구로 깔아준 다음에 여기 끝에다가 우리 아직까지는 숨겨진 비밀이 많은 파피 플레이타임의 파피 인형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환풍구 끝에서 파피 인형이 막아준다면 허기워기는 쫓아올 수 있을까요? 이야, 이거는 저도 조금 궁금한데요. 자, 게임 모드 서바이벌로 바꾸고 저를 쫓아오는 우리의 허기워기 점프해서 빠르게 지나갑니다. 그리고 파피 인형이 길을 막고 있는데, 오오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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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허, 방금 보면은 파피 인형이 조금 막아줬어요. 여기 도망치다가 이제 파피 인형 다시 소환을 막 합니다. 오, 파피 인형으로 길막하기. 하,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하? 제가 이렇게 파피 인형을 엄청 많이 소환하니까 허기워기가 못 오고 있는데요. 저는 하지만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 파피 인형 역시 이런 숨겨진 기능까지 있는 줄 몰랐습니다. 파피 인형이 허기워기를 못 움직이게 길막을 막 하고 있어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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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조금씩 조금씩 밀려나오는 파피 인형. 허기워기 나 여기 있는데 어떡할 거야. 너 이거 다 밀고 나오려면 한참 걸릴걸.
자, 기차처럼 나오고 있는 파피 인형. 장난감 공장 레일에서 막 파피 인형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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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드디어 나오려고 하는 우리의 허기워기. 오. <laughs> 자, 이번에는 환풍구에서 여러가지 방법으로 허기워기를 한번 놀려봤는데요. 이번에도 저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